우리가 이 땅에 살면 살수록, 사는 날이 길면 길수록 우리의 삶에는 많은 기억들이 쌓입니다. 기억의 반대는 망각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좋지 않은 일들은 망각해도 괜찮지만 신앙생활에서 절대 잊으면 안 될 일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 우리 가정에 행하신 일을 잊지 말고 망각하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과거의 실패, 수치, 허물, 죄를 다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라는 말처럼 사람들이 주는 모든 상처와 아픔은 물에 새기듯이 빨리 잊어버려야 하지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는 돌에 새기듯이 오랫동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나게 해야 합니다. 먼저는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에게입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자녀들에게 재산을 남기기 위해서 애쓰지 마시고 신앙을 남기기 위해서 애쓰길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물고기를 남기지 마시고 물고기 잡는 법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삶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삶의 수많은 고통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부모의 삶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극복해 낼 것입니다. 저는 우리 남가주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평생 기억하는 사람들이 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